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에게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 가장 큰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가장 큰 은혜. 가장 큰 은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은혜라는 단어를 늘 입에 달고 삽니다. 아마 은혜라는 다 또 우리 교회 안에서 이름도 있잖아요. 은혜, 김은혜 집사님, 이은혜 집사님, 박은혜 집사님 많죠. 참 우리가 은혜를 입은 자들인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가장 큰 은혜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마 사람마다 그 은혜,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것이 다 다를 것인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한번 잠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시작하죠. 천국은 마치 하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에요. 그죠? 포도원 주인이 품꾼들을 이제 부르는 건데 아침 일찍 나가서 품꾼들을 불러 모으죠. 근데 성경에 보니까 이른 아침에 이미 품꾼들을 데리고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인력사무소, 그죠? 이렇게 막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아침 일찍 인력사무소에 새벽같이 모여서 선택받으면 가는 거고 선택받지 못하면 그날 하루 공치는 거예요. 케냐에도 일용직 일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른 아침에 나갔어요. 저도 예전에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 하려고 공사장에서 일하려고 친구들이랑 같이 몇 번 나가서 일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립주택 공사하는데 청소하는 것, 그 다음에 이런 폐기물 실어 나르는 거, 그 당시에 하루 일당 55,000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5,000원은 그 소개소 띄워주고 5만 원 받고 실제로 그렇게 일했었는데, 근데 매번 나간다고 뽑히는 게 아니에요. 거의 5시 반, 해 뜨기 전에 5시 반에 아저씨들이 딱 버티고 있어요. 막 한번 째려봐요. 너희들은 뭐 어린 것들이 벌써 와 있냐? 막 이렇게 쳐다봐요. 왜냐하면 다 경쟁자니까. 그래서 정말 일 잘할 것 같은 사람들 먼저 뽑아서 몇 명, 3명, 5명, 10명 데리고 갑니다. 근데 그 중에 반은 뽑히지 못해서 허탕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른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나가는데 뽑혀서 나가봤자 하루 종일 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마저도 뽑히지 못해서 허탕치고 돌아오게 되면 하루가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포도원 주인이 제9시에, 제3시에, 제6시에, 제9시에. 제3시라고 하면은 시간으로 따지면은 이제 6시간을 더하는 거예요. 3시면 아침 9시예요. 그러니까 제6시면 정오 12시. 그 다음에 제9시면 오후 3시. 그 다음에 제11시 오후 5시. 자, 6시까지 보통 해지는 시간 6시라고 봤을 때 6시까지 일한다고 봤을 때 어떤 사람은 장터에 놀고 서 있었던 사람들이 제 아침 9시에도 뽑혀가기도 하고 12시에도 뽑혀가기도 하고 오후 3시, 어떤 사람은 심지어 오후 5시. 그러면 평균적으로 몇 시간 일한 거예요? 맨 마지막에 뽑힌 사람은 딱 정확하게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이 오늘 나와 함께 일하면 몇 데나리온을 준다고요? 몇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을 주겠대요. 그런데 이게 시간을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오늘 하루 종일 나와 함께 일하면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데나리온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 한 데나리온은 한 식구가 한 끼 저녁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나라는 뭐 소가족으로 세 식구, 네 식구 되지만 뭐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면 가족들이 대가족이 되겠죠. 6명도 될 수도 있고 10명도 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한 끼 저녁을 배불리 모든 가족이 배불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라고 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이 포도원 주인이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1시간 일했다고 해서 12분의 1 데나리온을 주었다면 1시간 일한 사람의 가족들은 그날 굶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 주인은, 즉 하나님께서는 그마저도 그의 사정을 다 헤아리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도 세상을 볼 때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고 또한 배려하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함께 읽은 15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15절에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자, 이 말씀이 왜 나왔냐면은 이제 보세요. 포도원 주인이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일을 시켰는데 이제 하루 종일 온종일 일한 사람이 보니까 1시간 일한 사람이랑 똑같은 데나리온을 받았어요. 근데 원래 받기로 했던 금액인데 다른 사람과 비교하니까 처음에 이른 아침에 나갔어도 뽑힌 거잖아요. 그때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근데 그 감사는 온데간데 사라지고 갑자기 저 옆에 사람이 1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 딱 받는 걸 보고 화가 난 거예요. 그리고 원망하고 그 주인에게 따지듯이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15절에 포도원 주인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왜 악하게 보느냐? 쉽게 말해서 왜 악한 눈으로 보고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악하게 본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포네로스예요. 한번 따라해요. 포네로스. 포네로스. 이 포네로스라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은 마귀의 눈이래요. 마귀의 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왜 마귀의 눈으로 보고 있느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가끔씩 은혜를 받아서 신앙생활 하지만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면 자꾸 나도 모르는 사이에 원망이 나오고 감사했던 것들이 사라지고 은혜가 사라지고 비교하게 되면 자꾸 투덜투덜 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바라보는 눈이 evil eye, 다시 말해서 마귀의 눈으로 왜 보고 있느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비교하게 되면 은혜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신 은혜가 너무나 큰데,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큰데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그 은혜가 폭삭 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교회 안에서 봉사하잖아요. 오늘 보니까 저 참 맛있게 음식을 먹었어요. 대접해 주셔갖고 정말 이렇게 가정식으로 아마 이번에 한국에서 처음 먹은 것 같아요. 좋은 식당에서 고기도 먹고 회도 먹어봤지만 이렇게 정말 정성이 가득한 음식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이런 정이 느껴졌어요. 근데 보니까 성도님들도 교회 안에서 매주 이렇게 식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맛있고 좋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죠? 이 더운 여름에 진짜 집에서 음식 준비하기도 쉽지 않은데 교회에서 매주 준비하다면 처음에는 은혜로 시작했지만 자꾸 누군가 한마디 툭 내뱉는 거죠. 아, 이번에 음식이 너무 짜. 준비한 입장에서 너무 속상할 수 있죠. 근데 갑자기 담임 목사님 지나가시면서 아우, 우리 권사님 수고하셨어요. 이 권사님은 칭찬 안 해주고 이 권사님만 해주니까 갑자기 서운한 거죠.
우리가 사람을 기대면 자꾸 우리가 받았던 은혜와 감사는 다 사라지고 자꾸 우리의 포네로스, 뭐예요? 마귀의 눈으로 자꾸 보면서 비교하고 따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찬양팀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이 앞에서 찬양하는 팀 너무나 귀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막을 치고 저 뒤에서 누군가 쓰레기를 줍고 누군가가 교회 학교에서 봉사를 하는 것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대로 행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자꾸 비교하는 거야. 내가 온 종일 하루 종일 내가 이 교회에서 10년 넘도록 내가 수십 년도록 내가 헌금한 게 얼만데 내가 봉사한 게 얼만데 이렇게 자꾸 하나하나 따지기 시작하면 나의 눈이 포네로스 마귀의 눈으로 밖에 보게 돼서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더라는 것이죠. 오늘 포도원 주인, 천국은 마치 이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눈의 관점이 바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인간의 의지로는 절대 되지 않아요. 오직 성령의 도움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케냐에서 사역하고 있는데 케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 상당히 많이 있어요. 길 가다 운전하다 보면요, 갑자기 차가 막히잖아요. 어디선가 나타나서 막 차 유리를 두들겨요. 그리고 도와달라고, 막 먹을 거 달라고. 정말 너무나 많아요. 한 번은 아기를 들쳐 업은 제 엄마가, 아기 엄마가 거의 막 정말 눈도 풀려 있고 아기를 안고 있어서 애가 먹을 게 없으니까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케냐 상당히 차 문을 내리는 게 되게 위험해요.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긴장한 상태에서 아기를 보니까 너무나 안타깝고 딱하죠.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그래서 뭐가 있나 하다가 돈을 꺼내서 한 우리나라 돈 크지도 않아 한 2,000원, 2,500원 정도 되는 케냐 지폐를 이 아이 먹을 거라고 딱 줬어요. 근데 이 엄마가 고맙다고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거 줬다고. 똑같이 아기를 들쳐업은 마마들이 막 몰려들더니 또 막 차문을 나도 달라 나도 달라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런 운전하다 그런 사람 나오면은 절대로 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주면 또 사람들 부르는 거 아니야? 내가 이 돈을 주면 애기를 먹이는 것이 아니라 술을 마시고 또 본드를 불고 나쁜 짓을 하는 거 아닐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생각하고 보게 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하는데 내가 스스로 먼저 판단하고 결정하고 저 사람을 그렇게 바라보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마태복음 25장 40절에 보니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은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어떠한 이익을 줄 수 없는 사람을 내가 도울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도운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예수님께 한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을 죽이려고 쫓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 개입하시죠. 갑자기 눈에 뭐가 껴가지고 장님이 돼버려요. 보지 못합니다. 그때 아나니아가 와서 바울에게 하나님이 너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노라 하는 순간에 바울의 눈에서 비늘이 떠져 나갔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비늘이라는 헬라어가 라피도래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라피도. 이 비늘이라는 헬라어가 라피도인데 이 라피도는요, 어떤 짐승의 비늘인지 아십니까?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갔는데 그 라피도라는 동물은요, 뱀이래, 뱀. 뱀의 가죽에 있는 비늘 있죠? 생각을 해보세요. 그 가죽이 눈에 가려져 있으니 올바로 봤겠습니까? 성경에 능통했던 바울의 눈에 라피도, 이 마귀의 비늘이 덮어져 있었던 것이죠. 우리의 눈이 이런 마귀의 사고방식에 덮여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벗겨낼 수 없습니다. 바울이 그랬듯이 우리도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성령의 도움으로만 이 비늘 같은 것, 눈에 쓰여져 있는 자꾸 부정적으로 보고 자꾸 이상하게 판단하는 세상적인 관점이 다 벗겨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오후 시간에 우리 그 성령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으면 좋겠어요. 성령 하나님, 나의 눈에 쓰여져 있는 자꾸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부정적인만 보게 하는 것, 이 비늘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나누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이 성경 말씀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 말씀을 딱 읽게 되면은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참 공평하지 못하다.
아니, 아침 일찍 하루 종일 온종일 땡볕에 일한 사람과 1시간 일한 사람 어떻게 똑같이 대우해 줄 수 있냐? 이건 잘못됐다. 아니, 1시간 일한 사람 한 데나리온 줄 거였으면 하루 종일 일한 사람 조금 더 줘야 공평한 거 아닐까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공평한 말씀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건 관점의 차이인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아침 일찍 택함받은 일꾼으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침 일찍 택함받은 사람으로 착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바꿔 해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이 아침 일찍이 아니라 만약에 오후 5시 마지막에 택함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포도원 주인은 불공평한 사람이 아니라 은혜가 넘치는 분이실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은 마지막 정말 형편없이 아무 쓸모없는 놀고 서 있었던, 장터에 놀고 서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선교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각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곳에 지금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불공평한, 그 포도원 주인은 불공평한 분이 아니라 은혜가 넘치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13절에 보니까 처음에는 이 사람들은 포도원 일꾼이었습니다. 그런데 13절에 데나리온을 떠나서 이 포도원 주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뭐라고 호칭하냐면 13절에 보니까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뭐라고 불러요? 친구라고 부릅니다. 원래 우리는 그냥 일꾼이었고 품꾼이었고 장터에 놀고 서 있었던 사람들인데 데나리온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를 가리켜서 친구여라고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뀐 것을 보게 됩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때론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으로 왜 하나님 나에게 축복해 주지 않습니까? 나의 처지가 왜 이렇습니까? 라고 원망할 수 있고 불평할 수 있지만 장터에 놀고 서 있었던 우리들을 가리켜서 친구여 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말씀 마칠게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 때 어떠한 동물을 타고 입성하셨습니까?
나귀 새끼. 그죠? 케냐에 보게 되면 당나귀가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당나귀 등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안 믿으시네. 희한하게 당나귀 등에요, 털이 짙은 색으로요, 십자가가 정확하게 그려져 있어요. 지금도 사람이 그린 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있습니다. 근데 그 과학적으로 어떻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제가 당나귀를 유심히 보니까 특징이 있습니다. 당나귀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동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생긴 건 말같이 생겼는데 말보다 다리가 짧고 진짜 못생겼어요. 머리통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다리도 짧고, 그 다음에 여러분 당나귀 울음소리 들어보신 적 있어요? 이렇게 울어요. 진짜 저렇게 울어요. 저렇게. 얼마나 듣기 싫은지 몰라요. 그리고 이 당나귀는 케냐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도 절대 안 먹는 고기가 있는, 당나귀 고기는 절대 안 먹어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당나귀 잡아먹었다는 얘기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 낙타도 소도 말도 정말 쓸모가 있는데 이 당나귀는 생김새부터 울음소리며 정말 정말 쓸모없는 동물 가운데 하나에다가 얘 일생 하는 일은 일만 합니다. 평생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계속 사람을 태우고 짐을 싣고 물을 나르고 평생 일만 해요. 근데 제가 보면 일을 할 때도 얘는 열심히 잘 가요. 근데 두들겨 맞아요. 잘하고 있다고. 조금만 빗나가면 일쪽으로 가라고 또 두들겨 맞아요. 회초리를 얼마나 맞는지 몰라요. 그 얘의 일생은 그냥 이렇습니다. 그런데 왜 그 많은 동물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택하셔서 나귀를 타고 성에 입성하셨을까? 전 당나귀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장터에 놀고 서 있었던 사람들, 아무 쓸모없고 택함받지 못하고 그냥 놀고 서 있었던 우리들을 이 주인의 전적인 은혜로 택함받아서 일을 하게 되었잖아요. 당나귀 새끼도 마찬가지, 당나귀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동물 가운데 쓸모없는 동물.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가 쓰시겠다 하라 택함받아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 때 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길가에 깔고 나귀 등에 깔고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찬송하고 사람들이 환호 지르잖아요. 그렇죠?
당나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당나귀가 만약에 등에 예수님이 타셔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니까 사람들이 환호하고 있었지만, 만약에 당나귀 입장에서 착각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네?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나를 환대해 주지? 내가 뭔데 저렇게 사람들이 다 겉옷을 깔고 내 발바닥이 더러워질까 저걸 깔았을까? 사람들이 막 찬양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등에 타고 있지 않았다면, 그리고 나귀가 사람들이 옷을 밟고 지나갔다면 엄청 죽도록 두들겨 맞았을 거예요. 그런데 누구 때문에? 예수님이 등에 타고 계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환호하고 사람들이 환대해주고 사람들이 기뻐해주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장터에 들고 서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포도원 주인이 택하셨어요. 아무 조건 없이. 그리고 우리를 친구여라고 불러주셨습니다. 근데 자꾸 우리는 일찍 택함받은 것처럼 착각하고 남들과 비교하고 왜 저 사람과 저 사람 저 사람 비교하면서 처음 받았던 은혜는 다 까먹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포네로스, 마귀의 눈으로 라피도, 뱀의 비늘 같은 것 씌워져서 올바로 보지 못하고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지 않습니까? 단지 우리는 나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그냥 두들겨 맞는 존재예요. 하지만 예수님과 함께라면 어느 곳을 가든지 우리는 환영받고 사람들에게 축복받으며 지낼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꾸 여러분 가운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오늘 시간 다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내려놓기를 소원합니다. 케냐에서 제가 버틸 수 있는 한 가지는요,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가 사라지면 계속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전기가 자주 나가요. 케냐는 비만 오면 저희는 막 초를 준비합니다. 애들이. 또 전기 나갈 것 같은데? 근데 감사할 수 있는 건 물이, 그나마 물이 있어. 물이 또 자주 안 나와요. 전기가 있어. 감사의 조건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케냐에서 운전하고 가는데 케냐는 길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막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요. 비 한 번 왔다 가면 뭐 그 도로가 막 빵꾸가 뻥뻥 나서 차 운전하는 것이 정말 어려워요. 피해서 피해서 가다가 비포장도를 만났어요. 울퉁불퉁 울퉁불퉁 막. 심지어 이 스마트워치가요, 운전하다 보면요, 운동 중.
뭐 30분째 뭐 달리기 막 이렇게 나와요. 계속 흔들리니까 차 운전하다가 뭐 자전거 타는 중 막 계속 나와요. 뭐 만보 달성, 운동 하나도 안 했는데 막 나와요. 그런 도로를 막 운전하다 보면은 그러다가 얼마 전에는 비가 한참 와서 도로가 거의 막 잠겼어요. 비포장인데 물이 잠기니까 내 차가 타이어가 어느 정도 깊이 들어간지 모르겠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운전하고 운전하고 30분 1시간을 힘들게 물 막 잠겨있는 데를 통과해서 바닥에 닿을까 타이어가 찢어질까 조심조심해서 딱 나왔습니다. 그리고 빵꾸 뻥뻥뻥 난 도로를 봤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더 힘든 곳을 통과하고 나니까 이것이 감사하더라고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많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감사는 다 사라져버리고 더 좋은 것과 비교하니까 원망하고 불평이 터져 나오는 것이죠. 제일 중요한 것은 환경 때문에 감사하게 되면 그 환경이 무너지면요, 감사 다 사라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은혜입니다. 결코 바뀌지 않는 가장 중요한 이 은혜 잊지 마시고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시간 같이 함께 찬양해도 좋을까요? 찬양하실까요? 제가 케냐에 있는 동안에 코로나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참 즐겨 불렀던 찬양이고 즐겨 들었던 찬양인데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라는 찬양입니다. 혹시 아시면은 가사 보시면서 우리 찬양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